행사장 곳곳에 마련된 다양한 행사는 한우 먹거리 외에 또 다른 재미를 선사했다.
소를 가까이서 어, 애기들과 함께 볼 수 있어서 너무 어, 저기 어, 사실적으로 진짜 꼭 농장에 와서 <laughs> 보는 것 같아요. 목장에 와서.
직접 밭에 나가 밭갈이를 해볼 수 있는 체험활동이 펼쳐졌으며 소싸움 대회가 흥미롭게 펼쳐졌다. 는 인간 왕눈이 선발 대회는 보는 이에게 웃음을 선사하였고, 이 밖에도 소뿔 뽑기 릴레이 경기, 학생 백일장과 사생대회, 전국 장승깎기 시연, 소달구지 타보기, 콧뚜레 멍 제작 체험 등은 먹거리 이외에도 많은 볼거리들을 제공하는 데 충분했으며, 어느새 관광객들은 다양한 농경문화 체험으로 추억을 되살려보는 등 축제의 열기에 빠져들어가고 있었다.